양주시 마을교육공동체 사회적 협동조합의 부이사장 윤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나면 그 좋은 만남이 여운으로 남아서 다음을 기약하게 되고 앞으로의 만남이 기대되어지는 그런 순간들을 사실은 갖게 되는데요. 어, 저한테 이곳 양주시 사회적 협동조합은, 마을 공동체들이 모이는 이 협동조합은 그런 곳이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어, 이제 막 시작하는 저희 양주시 마을교육공동체 사회적 협동조합은 양주시의 많은 활동가들과 그리고 공동체들에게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곳으로 어, 앞으로 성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창립총회와 출범식을 진행할 수 있도록 그간에 많은 도움 주셨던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양주시 마을교육공동체 사회적 협동조합의 출범식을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경기도 마을교육공동체 협의회의 윤기호 대표님의 격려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십시오.
이 양주시 마을교육공동체 어, 사회적협동조합처럼 나름대로 그 지역의 모든 어, 역량 있는 분들이 함께하는 지역은 어, 사실 꿈이거든요. 원래 꿈이었는데 양주시가 그 도전을 사실 하셨어요. 양주 도전을 하셨고 어, 이 마을교육공동체는 아, 읍면동 단위의 모든 지역 활동가의 모든 분들이 역량을 모아서 지역의 교육을 위해서, 지역의 그 삶을 위해서 삶과 교육이 떨어지지 않고 학교와 마을이 넘나들면서 지역의 교육을 만들어가는 그것이 바로 어, 마을교육 공동체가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모범적인 그 기초 단위에서의 모범적인 활동들을 양주시에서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아, 오늘의 이 출범식은 정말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축하드리고요. 어, 함께 지속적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도 이제 출범을 했으니 오늘 많은 분들이 와서 축하해 주면 좋겠지만 코로나십구 때문에 오십 명이 넘으면 안 된다는 규정 때문에 어, 많이 못 오셨어요. 그리고 또 특별히 또 시의회 정동영 의장님이 오늘 참석하시기로 하셨는데 지금 시의회 일정이 회기 중이세요. 그래서 잠시 짬을 내서 오신다고 하셨는데 아직 못 오신 거 보니까 아마 오늘 일정이 어려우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제가 저희가 지금 이제 오셨는데 잠깐의 그 축하 영상 메시지를 보내주신 브이아이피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고 제 인사는 조금 후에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 어, 대표인 저를 포함해서 많은 이사님들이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어, 이사님들을 먼저 소개해 모르겠습니다. 양주시에는 한 지금 우후죽순으로 많이 보이긴 했는데 이백여 개의 그 사회복지 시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봉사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좀 더 양주시하고 저희하고 협-, 협력해서 무언가 그 처우 개선이라든지 시설 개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그 마을교육 공동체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앞으로 많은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카루스 드론 동호회 아, 오외순이라고 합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철학지기의 김상욱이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크를 조금 많이 잡았는데요. 저는 사회적 기업 유랑원의 현재 대표를 맡고 있는 윤현수라고 합니다. 박수 많이 받아서 안 주셔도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 이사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차렷 경례. 진행이 완료했습니다. 회의에 동의하시면 박수로서 동의표시를 표해 주십니다. 이런 회의, 회의를 선언하겠습니다.
발령하면 안 되나요? 왜 아무 이사장은 안
임명장, 직위, 부이사장, 성명, 윤현수, 이 사람을 양주시 마을교육공동체 사회적협동조합 정관 제사십일 조에 의거 부이사장으로 임명합니다.
박수 준비!
아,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 양주시 마을교육공동체 사회적협동조합 이사장 김현수. 성명 동의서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임명장 직위 이사 성명 이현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임명장 이사 김상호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임명장 이사 정혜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임명장 이사 임윤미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사 임명장 직위 이사 이사 성명 노혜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